영적 성숙을 위한 핵심 가르침. 인류를 구원하시는 사랑. 모든 천국과 모든 세상에서 주님의 통치를 섭리라고 부릅니다. 그분의 섭리의 일부로서 주님은 신성한 계획에 따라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섭리는 신성한 계획에 따르는 그의 통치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나 섭리는 보이지 않게 작동합니다. 섭리 때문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우연인 것처럼 보입니다. 섭리가 보이지 않게 작동하는 이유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표시나 기적으로 믿도록 강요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자유를 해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행해진 것입니다. 자유가 없으면 개혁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에 필요한 것들인 사랑에 속한 모든 선과 믿음에 속한 모든 진리가 주님에게서 나왔고 사람에게서는 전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인류의 구원에 기여하는 모든 것에 주님의 신성한 섭리가 절대적으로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과실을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을 것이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의 신성한 섭리는 우리 삶의 가장 작은 세부 사항에도 작용합니다. 생명의 원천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주님의 섭리를 세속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가장 큰 규모로만 적용되지만 세부 사항은 우리에게 맡겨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천국의 신비를 모릅니다. 그들은 오로지 자기 사랑, 세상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러한 사랑에 기쁨을 주는 것들에 근거하여 결론을 내립니다. 신성한 섭리의 목적은 곧 사라질 일시적인 축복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 높은 지위에 올라 선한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악한 일을 능숙하게 성공적으로 성취하는 것을 볼 때 그들은 모든 세부 사항에서 신의 섭리가 작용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성한 섭리의 목표가 순간적이고 일시적인 것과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멈출 때 끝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목표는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끝이 없는 것은 현실적이고 끝이 나는 것은 상대적으로 비현실적입니다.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십만 년이 영원에 가까운 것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 삶의 몇십 년은 무엇입니까? 정당하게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세상의 탁월함과 부를 통해 사람들이 쾌락을 느끼고 이것을 하나님의 축복이라 부르지만 이것은 진정한 신성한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곧 사라져버리고 많은 사람들을 꾀어내어 그들을 천국으로부터 분리시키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축복으로 보지 않고 오로지 이 세상에서 우리 삶의 수단으로만 보십니다. 대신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행복에 기여할 것에 초점을 맞추십니다. 신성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축복은 영원한 생명과 그것이 가져다주는 행복입니다. 너희는 소유를 팔아 자선을 베풀어라. 너희는 스스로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고 하늘에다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도적이나 좀의 피해가 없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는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악한 사람들의 기술이 성공을 가져오는 이유는 신성한 계획에 따라 우리가 무엇을 하든 우리 자신의 이성과 우리 자신의 자유의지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추리에 근거하여 행동할 자유가 없었고 우리의 결과적인 기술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영생을 받을 준비조차 시작할 수 없었습니다. 영생은 우리가 자유 상태에 있고 이성으로 깨달아질 때만 우리 안에 유입됩니다. 그 누구도 외부의 힘에 의해 좋은 사람이 되도록 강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선함은 우리의 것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것은 우리 자신의 추리에 따라 자유롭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자유롭게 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나 사랑은 우리의 진정한 자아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도록 강요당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대신하고 싶은 일로 끊임없이 돌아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은 숨겨진 자유로 인해 금지된 것에 끌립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유 상태에 있지 않으면 선함을 제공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각하고 의도하고 법의 한계 내에서 심지어 악을 행할 자유를 허락하시는 것을 허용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술책이나 기술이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때 이것은 우리 자신의 분별력으로 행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의 섭리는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악을 허용하면서도 끊임없이 우리를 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십니다. 악에 관한 주님의 섭리의 본질은 주님은 그의 허용의 법칙을 통해 악을 다스리십니다. 악은 전체적으로 신성한 계획을 위해 용인됩니다. 주님은 악을 용납하시지만 그것이 일어나기를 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은 그것이 일어나기를 원하지 않지만 구원이라는 그의 전반적인 목표가 우선하기 때문에 그것을 완전히 고칠 수는 없습니다. 천국의 행복은 주님에게서 오고 그분의 신성한 섭리로 인해 우리의 선함을 위해 끊임없이 준비하시고 그 방향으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이 천국에 비친 신성한 계획의 법칙을 우리에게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물리적 세상의 빛으로는 이 진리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의 섭리와 신의 예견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악은 주님께서 예견하시는 것입니다. 예견은 늘 섭리를 따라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은 악뿐이고 주님에게서 오는 것은 선이기 때문에 예지력과 섭리가 모두 필요합니다. 운명의 형태에는 예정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천국에 예정되어 있고 지옥에 갈 수는 없습니다. 섭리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필요성을 부과하지 않지만 대신 우리는 완전한 자유를 가집니다.
말씀에서 택함받은 자는 선과 진리에 헌신하는 삶을 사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신성한 진리는 질서의 근원이고 신성한 선은 질서의 본질입니다. 신성한 선과 진리는 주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주님은 질서이십니다. 질서가 있는 데는 주님께서 계시지만 질서가 없는 데는 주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사는 범위, 즉 신성한 진리에 대한 응답으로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는 삶을 살수록 우리는 사후 삶에서 더 완벽하게 균형 잡히고 아름답게 보일 것입니다. 천사들은 주님의 신성한 질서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사람의 형태로 더 완벽하고 아름다운 형태로 더 잘 수용할 수 있습니다. 천국은 전체적으로 볼 때 그 형태가 사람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천사 공동체가 있는 온 천국이 신성한 질서에 따라 주님에 의해 배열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형체는 신성한 질서에 일치하는 형체입니다. 사람은 질서에 따라서 살고 있는 것에 비례하여 질서의 법칙인 신성한 진리에 따라서 선 안에 사는 것만큼 사람이 됩니다. 사실 사람은 그와 같이 비례하여 저 세상에서 완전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나타나지만 그렇게 살지 않는데 비례하여서는 괴물로 나타납니다. 신성한 사람 존재는 위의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또한 이것으로부터 주님만이 유일한 사람이시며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신성하신 것을 받아들일 때에만 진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잘 받아들일수록 우리는 주님의 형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